안녕하세요. 서래신당 소현애기씨입니다. 왜 이렇게 애국넥살이 계속되고 있는 건가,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속 많으셔서, 또 이상하게 한번 뭐가 터지면 계속 뭐가 터지고 터지고 해서 이게 막 정신이 없는 경우가 상담하시는 경우 있으시더라고요. 뭐 상문이 집안에 들었다, 부모님이나 나의 조부모 때 돌아가신 분이 계시다. 근데 이상하게 왜 나의 조상님이, 나의 나의 부모님이 왜 내 앞길을 막지? 상문이 들어오셔서 지금 문을 막고 계시다, 이렇게 할머니께서 공수를 주시고 문을 막고 있다. 그래서 금전문도 막히고 사업문도 막히고 가정에 불화도 있고 공수가 나가면 어, 사람들은 굉장히 이걸 의아하게 생각해요. 왜 우리 엄마가 나를 굉장히 이뻐하셨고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나를 굉장히 이뻐하셨는데 왜 돌아가셔서는 왜 내 앞길을 막는 건가요? 라고 얘기를 나오시는 거예요. 상문이 들어서 돌아가신 분이 계세요. 사실은 돌아가셨다고 해서 다 지금 천도가 그냥 돼서 다 저승길로 가시는 건 아니거든요. 어떤 분들은 내 자손이 너무 안타깝고 불쌍하고 보고 싶어서 다시 한번 와서 보고 다시 한번 와서 만져보고 그리워서 보고 못 잊어서 와서 보고 이러신단 말이에요. 엄연히 얘기하면 산자와 죽은 자는 서로 사는 곳이 달라요. 왜냐하면 서로 파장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 지내는 곳이 다르게 돼 있어요. 그 자손이 그리워서 왔고 보고 싶어서 왔고 다시 한번 잘 지내나 확인해 보려고 왔고, 이러면 자꾸 이 자손을 손을 대시는 거예요. 그쵸? 그렇게 되면 산자가 죽은 자로 되면 파장이 달라지고 손이 가시손이 된다고 나오거든요. 어, 너 잘 있니? 하면서 이렇게 아유 가엾어라고 만져, 뭐 안아보고 싶거나 이러신 경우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사랑했던 자식이었으면 그리워서. 그러면 이 살아있는 사람한테는 그게 굉장히 큰 독이 돼요. 그래서 몸으로 치거나 건강으로 치거나 아니면 금전문이 막히거나 사업문이 막히거나 아니면 사람 간에 굉장히 티격이 나서 시끌시끌한 일, 관재 시비구설수가 붙거나 살아있는 자손의 일은 안 되고 금전이 막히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왜 돌아가신 엄마가 날 너무너무 사랑하셨는데 이뻐하셨는데 내가 거짓말하는 것 같이 산자와 죽은 자는 엄연히 달라져야 되고 사는 곳, 지내는 곳이 달라야 되는데 그 부분이 잘 떠나지 않으시면 내 가족이나 원래 살았던 내 집에 머물게 돼. 그러면 우리 집에 우한 가한이 계속 끓이지 않고 있고 내 주위를 돌아다니면서 좋은 기운으로 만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것이 다 박살이 나는 거예요.